기도드립니다. 오늘도 새날을 허락하시고 새벽 미명에 아버지 전에 나와 기도 예배로 하루를 시작케 하셔서 감사드립니다. 예배 받으시기를 기뻐하시는 여호와 아버지, 새벽 미명에 주님 전에 나와서 정직한 마음으로 가난한 마음으로 예배드리는 저희 심령을 굽어 살펴 주시옵소서. 우리 각자의 심령을 굽어 살피셔서 우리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시옵시며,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하루의 시작이 되게 하옵소서. 이 나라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이 나라를 이끄는 사람들에게 참 지혜를 허락하시고 겸손을 허락하시며 정직한 영혼들이 이 나라를 이끌게 하옵소서. 북한 동포들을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coughs> 공산당 압제하에 세월이 팔십일 년입니다. 하루속히 출애굽 해방의 날을 허락하옵소서. 이 새벽에 나라 안팎에서 함께 예배드리는 유튜브 회원들도 성령의 임재하심을 누리게 하시며 하늘이 열리는 신령한 세계로 다가가게 하옵시고 성령의 임재하심을 체험케 하옵소서. 심령 깊은 곳에 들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잠언 이십사 장 오 절 말씀. 잠언의 주제는 지혜입니다. 지혜 중에서도 하나님으로부터 임하는 지혜입니다. 그래서 지혜가 부족하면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러면 지혜를 주신다 했습니다. 공산주의는 늘 노동을 강조합니다.
자본주의는 자본을 강조합니다. 성경은 지혜를 강조합니다. 이십사 장 오 절 말씀. 지혜 있는 자는 강하고 지식 있는 자는 힘을 더하나니. 지혜와 지식, 참 우리를 강하게 하고 힘있게 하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혜와 지식이다. 그 지혜와 지식으로 무장해서 세상을 어떻게 살아야 할 것에 대해서 사 절, 육 절에 일러줍니다. 잠언 이십사 장 육 절 말씀. 너는 전략으로 싸우라. 승리는 지략이 많음에 있느니라. 전략과 전술에 대해서 말합니다. 영적인 사람들은 한 가지 오해할 때가 있습니다. 기도하면 성령님이 다 이끌어 주시지 뭔 전략을 얘기하냐. 전략은 세상적인 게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잠언 이십사 장 육 절은 분명히 말합니다. 너는 전략으로 싸우라. 승리는 지략이 많음에 있느니라. 전략과 전술에 대해서 경영학자 피터 드러커가 쉽게 설명을 했습니다. 길을 가는데 전략은 어느 길로 갈 것인가, 그게 전략이고, 전술은 그 길을 정한 길을 가는데 버스로 가느냐, 케이티엑스로 가느냐, 비행기로 가느냐, 그게 전술이다. 그렇게 얘기를 일렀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일러주십니다. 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 말씀, 신앙인에게 아주 중요한 말씀이지요. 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입니다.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뱀 같은 지혜가 전략이고 비둘기같이 순결한 것이 복음의 순수함, 구원의 복음의 순수함이 비둘기 같은 순결이고 뱀 같은 지혜가 우리 전략에 속합니다. 근데 우리는 어정쩡하게 중간에 걸치고 있어서 뱀같이 지혜로운 전략도 없고 비둘기같이 순결한 복음의 순수성도 없어서 중간에서 떠 있으니까 영적으로 힘이 없고 현실 문제에 무능하게 됩니다. 끊임없는 기도와 말씀을 통해서 거룩함을 이루어가면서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 뱀 같은 전략과 비둘기 같은 복음의 순수함을 추구할 때에 하늘로 임하는 힘이 임합니다. 그래서 잠언 이십사 장 육 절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잠언 이십사 장 육 절, 너는 전략으로 싸우라. 승리는 지략이 많음에 있느니라. 성 구약 성경에서 전략이라면은 모세와 여호수아입니다. 여호수아는 가나안 땅을 점령할 때에 여리고성을 먼저 점령했습니다. 여리고성을 점령을 하고 그 다음 아이성을 점령해서 가나안 땅이 고구마처럼 길쭉합니다. 그런데 여리고성이 전략적으로 왜 중요하냐? 그곳이 이스라엘 땅의 딱 중심에 해당합니다. 그 중심을 공략해서 아이성은 내륙으로 들어가서 그 이스라엘 땅을 남북으로 딱 가릅니다. 그래서 북쪽은 그냥 지키기만 하고 남쪽을 먼저 공략합니다. 이스라엘 국토를 중간을 딱 차지해서 남으로 내려가서 남쪽 왕들을 정복을 하고 그 다음에 북쪽 왕들을 공격해서 그 땅 정복 이야기를 마무리했습니다.
그것이 여호수아서 일 장의 십삼 절까지 나오는 이야기고 십사 절, 십사 장부터 점령한 땅을 어떻게 분배했느냐, 분배한 이야기가 십사 장부터 이어집니다. 그걸 여호수아 전략이라고 그럽니다. 여호수아 전략을 전쟁에서 가장 잘 활용한 장군이 나폴레옹입니다. 나폴레옹은 아주 독서를 많이 했습니다. 성경도 열심히 읽었습니다. 나폴레옹이 나중에 위암으로 죽을 때의 마지막 말이 예수여, 그대가 참 승리자다. 나폴레옹의 마지막 유언입니다. 그만큼 그는 영적 고민을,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나폴레옹이 전략의 핵심이 여호수아 작전입니다. 나폴레옹은 포병장교 출신입니다. 그 당시에는 서로 양편이 다 일렬로 쭉 서서 진격을 하면서 총을 쏘고 맞닥뜨리면 칼로 육박전을 해서 전쟁을 했습니다. 그러나 나폴레옹이 승승장구할 수 있었던 것은 완전히 다른 전략을 썼습니다. 바로 여호수아 전략입니다. 여호수아가 유대 이스라엘 땅의 정중앙을 돌파해서 남북으로 갈라서 각개 격파했듯이 나폴레옹은 포병을 중심에 두고 적진의 중앙을 강, 강타해서 중앙을 혼란시킨 뒤에 군대를 일렬로 서서 진격한 게 아니라 기병대를 중심으로 중앙을 돌파했습니다. 그래서 양편 군대를 칠 대 삼으로 나누어서 삼은 한쪽 군대를 지키기만 했습니다. 칠은 나머지 쪽을 정복한 뒤에 나중에 다 합쳐서 다른 쪽을 공략해서 나폴레옹이 전투에서 승승장구했습니다. 전략이 중요한 것은 우리 중국의 경우입니다. 장개석 군대와 모택동 군대가 중국 대륙을 놓고 전쟁을 하는데 모든 전투에 장개석 군대가 승리했습니다. 그러나 전략에 져버렸다 그럽니다.
뭐 장개석은 모든 전투에는 승리했지만은 전략에 실패해서 중국 땅을 모택동한테 뺏겼습니다. 그게 세계의 운명을 바꾸었지요. 우리는 인생 살아가는 동안에 지혜와 지식을 통해서 전략적 사고, 전략적 선택을 할 수 있는 지혜를 가져야 합니다. 그래서 요수아 장군의 여리고 작전을 한국 전쟁에서 그대로 적용한 분이 우리 맥아더 사령관입니다. 한반도가 공산주의의 침략에 떨어지게 됐을 때에 천구백오십 년 유월, 구월 십오일 맥아더 장군이 우리 한반도의 여리고에 해당하는 인천 상륙을 감행해서 한반도 중심을 딱 뚫어서 서울을 점령하니까 낙동강 전선에 나가 있던 인민군이 완전히 뒤가 무너지고 도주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맥아더 장군의 인천 상륙 작전을 요수아서의 요수아 전략, 나폴레옹 장군의 그런 주황 돌파 작전에 비유를 합니다. 우리가 인생 살아가면서 그냥 순진하게 그냥 안전뱅이 용시듯이 앉아서 기다릴 것이 아니라 기도와 말씀의 지식, 지혜와 지식을 받아서 인생을 전략적으로 승리할 수 있어야 합니다. 특별히 젊은이들에게 그걸 가르쳐야 합니다. 저는 서른 살에 목회를 시작해서 오십육 년째 목회하는데 잠언에 이런 말씀 읽으면은 내가 참 바보스럽게 일했다. 열심은 있었는데 밤잠 안 자고 열심히 일했는데 그렇게 비둘기같이 순결하지도 못했고 뱀같이 지혜롭지도 못해서 전략적인 선택을 하지 못해서 내 자신은 뭐 괜찮다 치고 가족들, 동료들을 고생시켰구나, 그런 반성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잠언 이십사 장 육 절을 참 마음에 새깁니다.
너는 전략으로 싸워라. 지략은 승리는 지략이 많음에 있다. 전략과 지략이 뭐이 다르냐? 여러 사람이 같이 합심 기도하고 토론하고 합의해서 나가는 전략을 지략이라고 그럽니다. 인생의 싸움터입니다. 이 인생살이를 전쟁터에 비유합니다. 그걸 영, 영어로는 The man is war. 그럼 The man is war. 산다는 건 전쟁이다. 그 전쟁에는 전략이 있어야 된다. 그 전략에는 많은 사람이 합심 기도하고 토론하고 의논해서 전략적으로 지략으로 임할 때에 인생살이 승리를 하게 된다. 참 귀한 말씀입니다. 이런 말씀 우리가 이 새벽에 기도드리면서 우리 참 지혜와 지식을 하나님께 얻을 수 있도록 기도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잠언 이십 장 십팔 절을 보겠습니다. 잠언 이십 장 십팔 절 말씀. 경영은 의논함으로 성취하나니 지략을 베풀고 전쟁할지니라. 경영은 의논하여 지략을 가져야 한다. 경영은 의논함으로 성취하나니 지략을 베풀고 전쟁할지니라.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마음에 꼭 새겨서 우리 모두 모여서 합심 기도하고 함께 토론하고 지혜를 얻어서 지식을 가지고 우리가 공동체를 이끌고 인생 경영해서 승리하는 우리가 될 수 있어야겠습니다. <clears throat> 잠언 이십 장 오 절 말씀 읽겠습니다. 오 절 말씀. 사람의 마음에 있는 모략은 깊은 물 같으니라. 깊이 깊이 생각하고 전략적으로 생각하고 전술적으로 판단하는 모략입니다. 모략. 사람의 마음은 기, 마음의 모략은 깊은 물과 같으니라. 그럴지라도 명철한 사람은 그것을 길어내느니라. 우리는 너무 그냥 쉽게 경솔하게 판단하고 생각하지 않고 실천합니다. 잠언 이십 장 오 절 말씀은 깊은 우물같이 깊이 모략을 마음속으로 솟아오르게 해서 명철한 사람으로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그 명철을 길어내는 하나님이 주신 영적인 지혜, 지식을 길어내므로 빛을 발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어야겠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 너희는 뱀 같은 지혜, 비둘기 같은 순, 순결, 그걸 갖추고 하나님의 일에 쓰임받아 성령의 열매를 맺어 험한 세상에 빛을 비추는 우리들이 될 수 있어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주님 전에 나와서 기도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예배로 아버지를 만납니다. 주님이 말씀하신 바 너희는 뱀 같은 지혜와 비둘기 같은 순결함을 지녀라 했습니다. 우리가 뱀 같은 지혜의 전략을 가지게 하시며 비둘기같이 순수한 복음에 대한 열정을 가슴에 품고 전쟁터와 같은 세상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 아버지, 주님으로부터 임하는 지혜와 지식을 온몸으로 깨달아 무엇을 하든지 어느 곳에 가든지 늘 영적으로 판단하고 깊은 마음의 모략과 깊은 지식의 실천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나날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